응? 하나쥬? 모도쥬? 이속 차이 나서 모도쥬? 답없쥬? 가시고. <laughs> 어, 야, 궁으로 진짜 삽토를 할 뻔했네. <laughs> 요네 왜 저렇게 됐냐고? 나 만나서. 어. 반갑습니다. 테스터훈입니다. 오늘의 뉴메타는요, 이번에 잔나가 조금 특이한 패치를 받았죠. 바로 이 더블유 스킬에 이동속도 계수가 생겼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속이 한 육백, 칠백 넘어가면 추가 데미지가 백이 넘어가거든요. 이걸 이용해서 오늘은 이동속도와 주문력을 같이 올리는 미드 잔나, 가속도 잔나 준비했습니다. 딜에 몰빵을 한 잔나고요. 일 렙은 Q를 찍도록 할게요. 제가 뭐 아시다시피 미드 잔나를 처음 하는 게 아니죠. 벌써 세 번째입니다. 일 렙 때는 Q를 찍어서 조금 라인을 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초반 라인전에서 푸시력이 조금 밀리는 아칼리를 상대하기 때문에 내세우면서 해야 이길 수 있거든요. 아! 이야, 벌써. 이야. 그래서 이속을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유체화 들었습니다. 우차, 용차, 용차, 용차. 근데 이 친구도 푸시를 어쨌든 평타 계속 넣으면서 해버려가지고 뭐 제가 크게, 예, 그게 되진 않네요. 한 대 더. 오케이. 어허. 막타는 먹고. 뭐야, 왔다. 아, 이걸 호응이 될까? 아파 궁 언제? 사십 초? 너무 많이 나. 에? 때리고 날리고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야, 무빙 쳐. 아이, 빼지. 괜찮아요? 더블유. 그렇지. 궁으로 좀 더 회복을 해줄걸. 미스긴 해. <laughs> 칼리 형, 뭐 당해줘? 어? 원하는 게 뭔데? 형, 원하는 게 뭐야? 뭔데? 뭔데? 내 킬이야? 어? 형도 좀 아프긴 할 거야. 야, 기본 이속 미쳤죠 지금? 너무 빨라요. 아니, 형 궁을 박네? 와, 저 형 뭐야? 아, 전멸은 됐어. 거기까지, 거기까지. 아, 가지 말라니까. 노틸 좀 이상한. 아, 삼 데스야? 그럼 또 말이 되지. 어우. 야, 요네야, 궁 써라. 와, 생각보다 더 약한데? 쉴드 줄게. 와, 거의, 어이, 거의 뭐 공기 같은 존재네. 오케이, 살았어. 야야야야야, 너 레벨 육이야. 너 레벨 육이라고.
Airborne 점화. 오케이. 후, 여기까지. 이즈? 와, 이즈도, 와, 오데스야? 이 팀의 미래가 있긴 할까요? 자, 그리고 밤수를 간 이후 상대에게 피해를 입히면 이속 증가 이십오 퍼센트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스킬뿐만 아니라 평타도 포함이기 때문에, 예, 유치하기니까 <laughs> 추가 피해가 육십일이야. 어, 전력 먹었네. 딸피도 아닌데? 오, 옵스. 이속 미쳤나. 와. 오! 이거다. 와. <laughs> 이거야. <laughs> 정신 차리잖아. 어어어어어. 요네? 음, 벌써 화나네. 원래 캐리형은 아니잖아요? 우리 팀 보조를 야무지게 해보겠습니다. 일 렙 큐가 그렇게 효과가 없었다 라고 저는 느끼거든요. 요즘에 이 한 판 한 판의 소중한 이유가 빠른 대전으로 바뀐 뒤로 내가 원하는 포지션 게임하기가 참 힘들어. 아이고, 포탑 한 대 맞으시려고? 예, 잘 맞으세요. 웬만하면 초반 라인전은 꼭 마순팔이 있을 때 하려고요. 이속 받고, 어허, 유치하 있을 때 지금 데미지가 삼십오 증가잖아요. 절대 낮은 수치가 아닙니다. 이게 초반에. 안돼.
뭐였지?
와, 와, 다이애나 형 저 Q를 못 맞춘 건 레전드인데? <laughs> 응? 응? 잘 맞아. 이거 약간 생각을 해봤는데 치속 맛있겠는데? 오, 나이스. 포탑 한 대 보너스. 잡어 그냥. 어, 잘가. <laughs> 이걸 들어올 생각을 하네? 오케이, 좋아요. 아, 여러분들 이거 하실 분들은 치속도 한번 해보세요. 치속 맛있겠다. 평타 데미지 세지는 거 생각하면은. 와, 이거 살아? 아, nice. W? <laughs> 어쩔 W? 어쩔 평타. 어쩔 평타? 어쩔 평타? Q, W 돌아갈 때 더 맞아? 오케이, 됐어. 지금 화가 머리 끝까지 올라갔지? 어...
유성, 예, 지금 유치원 켰어요. 큐큐 이 평. 오케이, 됐어. 개세죠? 지금 평타 추가 딜이 오십이야, 오십. 예, 뭐 유성이겠죠? 평타 딜 봐. 활발해 나 지금. 잠깐만, 이거 내셔를 갈까? 아니 뭐야, 추천템 뭐, 뭐 뭐야 이거. 이미 사람들은 가고 있나? 야, 이거 내셔부터 가자. 내셔 갔다가 리치베인 가도 맛있겠는데. 일로 오세요. <laughs> 큐큐 평타. 예, 가세요. 자, 하지만 게임은 요상하게 흘러가고 있죠. 가는 중? 가봐. 아니야. 오, 미안해. 미안하긴 한데 잡긴 했어. 못 잡을 순 없잖아. 오케이. 어, 미안해. <laughs> 어, 맘이 앞섰다. 저쪽도 아펠 원딜이야? 응? 하나주? 모도주? 이속 차이 나서 모도주? 답업주 가시고. <laughs> 어, 야, 궁으로 진짜 삽트롤 할 뻔했네. <laughs> 요네 왜 저렇게 됐냐고? 나 만나서. 아, 이거 먹고 싶었는데 욕심이긴 하죠. 어. 더 맞아. <laughs> 방금 왔는데 반피? 아, 내셔 개맛있겠다. 아, 돈 들어올 데 없나? 돈 들어올 때 있네. 있네, 돈 들어올 때. 다이애나 누나 좀만 버텨봐. 점막 걸고 잡고. 예. 아우, 저 잡어. 평타, 평타, 평타. 어, 얘 궁 있냐? 쉴드, 평타. 아우, 까비. 하지만 뽑았습니다. 지금 또 다른 원딜이 만들어졌거든요. 예, 개 아프죠? <laughs> 유치아 키고 큐큐 평타 마무리. 잘 가시고. 어, 포방 더 먹을게. 포방 더 먹으라는데 먹어줘야지 그러면. 예, 좋습니다. 어우, 너무 맛있고요. 와, 육 데스야? 이것도 게임 지겠는데? 일단 바위부터 따겠습니다. 버릇이 없어가지고 안 되겠어요. 슬로우. 예상. 예상샷. 예상해야지. 롤 십이 년 했는데 예상해야지. 이 정도는 맞잖아. 어디 가니 요네야. 어이구, 여기 있었어. 어이구, 귀여워요. 이쯤에서? 어이구, 저거 저지불가 됐네. 오케이, 잡아버려 그냥. 야, 가렌만 진짜 없으면 된다 이게. 상대 가렌만 억제하잖아. 게임 끝나 이거. 게임 끝나. 오케이.
와. 어어어. 야, 요거 그렇지. 야, 그래, 차라리 그거 먹어. 먹고 죽어 차라리. 뭐지? 뭐야, 점멸을 왜 쓰는 거야? 와우. 아우, 야, 바이라도 따라. 괘씸해서 안 되겠다. 어. 일로 와. 너 내 이속 감당돼? 안 되지. 가시고요. 야, 탑만 막아라 어떡해. 어찌된 게 요네 형은 갈 생각이 없고. 아, 페라테 솔킬 따입니다. 와우. 어? 하지만 서렌. 후, 좋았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가속도 잔나 한번 해봤는데요. 이거 히트입니다. 이거 진짜 좋고 제가 지금까지 했었던 미드 잔나들 중에서 가장 재밌어요. 신발부터 갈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